아직도 미역초무침 하실 때 불리고 씻고 바로 무치시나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중간에 과정 하나만 더 거쳐주면 미역이 더 파랗고 식감도 더 좋고 맛과 향은 폭발한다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반찬 그리고 건강까지 함께 챙길 수 있는 그런 맛있는 바로 미역초무침을 알려드릴 건데요. 미역초무침 하면은요, 빨갛게 무치기도 하고 하얗게 무치기도 하거든요. 두 가지 중 어떻게 무쳐서 식탁 위에 올리느냐에 따라서 그 식탁의 분위기가 바뀌기도 하거든요. 오늘 영상에서 비룡만의 비법, 또 초무침 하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딱 이렇게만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제발 미역 불린 후에 씻어서 바로 무치지 마세요. 그 중간에 제가 알려드리는 비법 한 가지 과정만 넣어준다면은요, 미역의 비릿함도 다 사라지고요, 미역의 식감조차 미역의 색깔조차 완전 푸르게 변하고 맛있어질 거예요. 그리고 미역 요리하실 때요, 아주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사시사철 우리 냉장고 안에 그 재료가 항상 있을 거예요. 그 재료는 미역 요리할 때는 넣지 않는 게 좋습니다. 궁합이 맞지 않거든요. 그것까지 오늘 제가 정확히 알려드릴 거니까요, 잘 메모해 두셨다가 미역 요리할 때 실수하지 마시고 실패하지 마시고 제가 넣지 말라는 재료 넣지 말고 요리하세요. 자, 그럼 빨갛고 하얗게 무치는 새콤달콤한 아주 향긋한 미역초무침 만들러 가볼까요? 자, 우리 식당에 나오면 스테인리스 기본 남자 성인 밥그릇 있잖아요. 그 밥그릇에 반 공기 양만큼의 미역을 넣어서 충분히 불려주세요. 충분히 불리려면 시간은 20분에서 30분 정도 불려주시는 게 가장 좋거든요. 자, 오늘 미역초무침의 가장 중요한 거는요, 일반 식초 쓰지 마세요. 다른 식초 쓰셔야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간장, 진간장, 양조간장 쓰지 마세요. 다른 간장 써야 훨씬 맛있어요. 자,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나서 미역을 보면은요, 그 적었던 건미역이 이렇게나 많은 양이 된다고요. 물을 적게 넣으면 그만큼 좀 더 delay가 되고 오래 걸리니까요, 빨리 불리실 분은 물을 많이 넣어주세요. 자, 이제는 불려진 미역을 어떻게 할 거냐면은요, 많은 집들은 이렇게 하죠. 이 미역을요 3번에서 4번 정도 계속 헹궈요. 그리고 나서 썰어서 그 다음 무치죠. 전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거를요 이렇게만 해주면 그냥 끝이고요, 더 파릇파릇해지고 더 식감도 좋아지고요, 맛 또한 훨씬 좋아진답니다. 이제 이 미역을 이렇게 해줄 거예요. 냄비를 불 위에 올려주시고요, 넉넉하게 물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물을 한번 끓여주세요. 그리고 물에 바로 이거 한 큰술 넣어줄 건데요, 이건 바로 소주예요. 이렇게 소주 하나 넣어서 미역을 데칠 건데요, 이렇게 해주면 미역이 향긋한 맛을 지킬 수 있고 더 올려줄 수 있거든요. 절대 그냥 데치지 마세요. 꼭 소주 한 잔 넣어서 데쳐주세요. 그리고 불린 미역 어떻게 해야겠어요? 이대로 먹을 순 없잖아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준비하시는데요, 이렇게 일렬로 쭉 놓아주세요. 자, 먹기 좋은 크기로 미역을 썰어주세요.
전 약간 3cm에서 4cm 정도 써는 게 가장 모양도 예쁘고 먹기도 훨씬 수월하더라고요. 처음으로 알려드릴 메뉴는 빨간 미역초무침 알려드릴 텐데요. 빨간 미역초무침 하실 때는 이런 채소들을 넣어주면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오이 끝에선 쓴맛이 나기 때문에 1, 2cm 정도는 썰어주세요. 자, 그리고 오이를 반으로 갈라주세요. 다음으로는요, 오이 중앙에 씨가 있잖아요. 자, 요거를 숟가락으로 가운데에 쭉 긁어서 오이 씨를 제거해주세요. 이 오이 씨를 제거해 주시면 훨씬 더 개운하고 깔끔하게 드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오이는 먹기 좋게 어슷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요렇게 썰어서 미역과 함께 빨갛게 무치면은요, 입으로 먹기 전에 눈으로 한 번 더 먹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요 양파도 반 개 정도 넣어주면은요, 더 고급스러워지거든요. 양파는 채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자, 물이 끓기 시작하면 미역 모두 넣어서 짧게 데쳐주는데요. 미역이 푸르르 떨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찬물에 빠르게 헹궈 주시면 돼요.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조금 전이랑 다르게 한번 이렇게 데치니까 더 파래지고 있죠? 자, 지금이에요. 한번 보세요. 미역 파르르 떨리기 시작했죠? 이때 그냥 바로 불을 과감히 꺼주세요. 자, 그리고 찬물에 빠르게 담궈서 열기를 식혀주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개수대에 가셔서 흐르는 찬물에 잘 헹구어서 미역이 머금고 있는 뜨거운 열기를 한 번만 빼내어 주시면 돼요. 제 주변에 많은 분들이 제게 말하는 게 뭔지 아세요? 미역초무침 만들고 나면 물이 너무 많아요 이러세요. 당연히 많죠. 여러분들은 여지껏 이 미역을 요렇게 물을 안 짜주셨잖아요. 왜냐면 오이 들어가요, 양파 들어가요, 수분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미역에 있는 물기를 꼭 빼주셔야만 물기가 많이 안 생기고 적당히 생겨서 충분히 촉촉하게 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그시 눌러서 미역의 수분을 빼주셔야 해요. 자, 이제 빨간 미역초무침 만들어 볼 텐데요. 고춧가루로 하는 것보다 고추장 베이스로 만드는 게 더 맛이 좋고요. 설탕보다는 올리고당으로 단맛을 내주는 게 건강에도 좋고 입에 더 착착 감기거든요. 자, 고추장 2큰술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식초 넣을 건데 제가 앞에 뭐라 그랬어요? 일반 식초 넣지 말라 그랬어요. 미역초무침 더 맛있게 드시려면은요, 바로 앞에 두 글자가 붙은 사과 식초를 넣어서 버무려 드셔보세요. 훨씬 맛이 좋으니까요. 사과식초 3큰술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 반 큰술 넣어주세요. 설탕 대신 올리고당 2큰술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조물조물하면 정말 맛있는 미역초무침 완성인데요. 자, 양파 반 개, 오이 반 개. 자, 이거 보세요. 이렇게 물기를 쫙 짜줬는데도 아주 촉촉하고 바닥면에 수분이 촉촉하잖아요. 그래서 미역의 물기를 꼭 한번 꽉 짜주시는 게 좋아요. 와, 향이 정말 좋은데요. 새콤하면서 바다의 시원한 맛까지 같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색감을 조금 더 내고 싶으신 분들은 고춧가루 한 큰술 정도 넣으셔도 괜찮아요. 자, 끝으로 통깨 한 큰술 넣어서 마지막 버무려주면 빨간 미역초무침 완성이에요. 자, 하얀 미역초무침 마찬가지로 양파 반 개 넣어주시고요. 얘는 또 하얘니까 뭘 넣어줘야 돼요? 컬러 있는 채소를 넣어주면 색감이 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미니 파프리카나 큰 파프리카 이렇게 세 종류에서 같이 올려주시고요. 간마늘 반 큰술, 자, 식초 3큰술, 올리고당 2큰술. 하얀 초무침은 고추장이 아니라 간장이 들어가는데요. 보통 양조간장으로 많이 무치는데 국간장으로 무치게 되면 조금 더 짭짤해지면서 양조간장보다 감칠맛이 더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요 국간장으로 넣어주시는 거예요. 2큰술 넣어주세요. 자, 참기름 1큰술 둘러주시고요. 통깨 1큰술 넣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조물조물 해주면 하얀 미역 초무침도 뚝딱 완성이라고요. 자, 이렇게 새콤달콤한 아주 맛있고 정말 맛있는 하얀색, 빨간색 미역초무침 알려드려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앞에 불리고 데치고 찬물에 헹궈주는 것까지는 동일하고요. 양념만 좀 다르고 채소만 조금만 바꿔주면은 이렇게 두 가지의 메뉴가 나온답니다. 자, 하얀 초무침을 먼저 드셔보시고요. 참기름의 고소함과 사과식초의 향긋한 그 새콤함이 어우러지면서 미역 맛과 향을 확실하게 느끼면서 뭐 드실 수 있고요. 거기에 이 시원한 삼색의 파프리카 같이 먹으면은요 정말 맛있다고요. 어우, 달아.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고추장. 왜 우리 그런 날 있잖아요. 밥상을 쫙 깔고 놨는데 뭔가 새콤달콤한데 또 좀 자극적인 빨간색도 원하는 그럴 때 고추장 미역 초무침에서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으니까요. 어우, 이 고추장 초무침은 정말 속초 같은 데 놀러 갔을 때 물에 먹으러 가지 마시고 숙소에서 만들어 먹기 아주 제격인데요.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알고 계시죠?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비룡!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리왕이 될 거예요.